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그 마트에서 이렇게 뭐 물건을 갖다가 사다 보니까 이런 것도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한번 시작을 해봤는데, 여러분들 라면 좋아하시죠? 라면 어떻게 보면은 국민 간식이죠. 라면을 저렴하게 먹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를 시켜드릴까 해요. 그러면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제가 블로그에다가 글을 갖다가 이렇게 써놨거든요. 예, 보시면은 국민 간식 저렴하게 먹는 방법 알려드립니다 라고 해가지고 글을 올려놨어요. 요즘 같은 경우 경기가 어렵다 보니까 좀 저렴한 거, 좀 싼 거, 그런 거 많이 찾으시죠. 그러다 보니까 라면을 갖다가 자주 드시는 분도 계시긴 하는데, 어떻게 보면은 라면에 좀 중독이 됐다고 해야 되나? 라면 되게 맛있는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요 라면을 좀 저렴하게 먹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까 합니다. 라면 중에서도 가장 많이 먹는 게 신라면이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 예, 농심의 신라면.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저도 뭐 여러 가지 라면을 갖다가 먹여보긴 하는데, 그냥 가장 무난한 게 좀 신라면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신라면은 국민 간식이기도 한데 보통 그 편의점에서 요즘 950원 정도 하더라고요. 뭐 1,000원 하는 것도 있긴 해요. 어떤 때는 마트 갔는데 편의점보다 <laughs> 더 비싸. 예, 1,000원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저기 좀 가격을 좀 보면서 구매하기도 하는데요. 1,000원짜리 라면을 반값에 먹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까 합니다. 여러분들 라면을 먹다 보면은 이렇게 스프가 여러 개 좀 생겨요. 그죠? 라면을 먹다 보면은 분말 스프가 이렇게 몇 개씩 생기는데 그 분말 스프 버리지 마세요. 여러분들 버리지 마시고요. 마트 가시면은 이렇게 라면 사리를 팔아요. 지금 보이는 거는 오뚜기 라면 사리인데 그래서 뭐 전골이나 찌개용으로 이렇게 넣는 그런 라면 사리인데 이 라면 사리는 스프가 없어요. 그냥 면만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 아까 라면 먹다 보면은 스프가 몇 개씩 남는다고 했죠. 그 스프를 여기다가 넣어가지고 먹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오뚜기 라면 사리는 얼마 정도 하냐면요. 보통 그냥 개당 한 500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오뚜기 라면 사리도요, 먹을만해요. 괜찮아요. 예. 그래서 저 나름대로 오뚜기 라면 사리를 많이 먹고 있었는데요. 오뚜기뿐만이 아니라 농심에서도 라면 사리를 이렇게 판매하고 있어요. 농심의 라면 사리는 더 싸요. 농심의 라면 사리는 개당 한 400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조금 더 싸니까 여러분들 한 번씩 골라서, 예, 돌아가면서 한번 먹어보세요. 브랜드마다 맛이 다르긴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농심이 맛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면발도 중요하지만 여러분들 스프 있죠. 스프 맛이 어떻게 보면은 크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이렇게 남은 스프를 이용해서 라면을 절반 가격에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이게 좀 강의를 나가다 보니까 어떤 곳에서는 수원에서 수업하기도 하고 영등포에서 수업하기도 하고 또는 인천 가서 수업하기도 하고 이렇게 강사다 보니까 여기저기 이렇게 돌아다니거든요. 그러다 보면은 아침은 여기서 먹고 점심은 저기가 먹고 저녁은 저기서 먹고 그러다 보면은 식당 가서 먹는 경우 되게 많거든요. 그러면은 예전에는 라면 하나에 2,000원, 3,000원 했는데 <laughs> 4,000원 이상 하더라고요. 라면 하나에 4,500원? 예. 그래서 왜 이렇게 비싸졌지? 물가가 엄청나게 오른 것 같아요. 밥값은 10,000원 하는데도 꽤 많고 10,000원 이상 하는데도 많고 7, 8,000원짜리는 옛날에 5,000원, 6,000원 하던, 예, 그런 게 이제 7, 8,000원 하고 물가가 너무 많이 오른 것 같아요. 그래서 도시락을 싸들고 다녀야 되나? 예, 라는 생각이 들긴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하루 그렇게 강의하러 돌아다니면서 먹는 밥값만 3만원 이상이니까 3만원에 3, 3은 9, 1년이면은, 아니, 한 달이면 90만원. 먹는 것만 그냥 밥값, 간식 빼고 밥값만 100만원 정도 들어가고 게다가 간식까지 합하면은 꽤 많이, 예, 올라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집에 있을 때, 예, 이렇게 조금씩 아껴서, 네, 조금 생활에 도움이 되시면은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공유해 드리고요. 또 여러분들도 나만의 짠돌이 비법 있다. 나는 이렇게 저렴하게 먹는다. 라는 방법이 있으시면은 꼭 여러분들 의견도 알려주시면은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이렇게 댓글에다가 나는 이렇게 저렴하게 먹어요. 나는 이렇게 공짜로 먹어요. 이런 노하우들 있죠? 그런 거 올려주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우리 또 봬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그 마트에서 이렇게 뭐 물건을 갖다가 사다 보니까 이런 것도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한번 시작을 해봤는데, 여러분들 라면 좋아하시죠? 라면 어떻게 보면은 국민 간식이죠. 라면을 저렴하게 먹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를 시켜드릴까 해요. 그러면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제가 블로그에다가 글을 갖다가 이렇게 써놨거든요. 예, 보시면은 국민 간식 저렴하게 먹는 방법 알려드립니다 라고 해가지고 글을 올려놨어요. 요즘 같은 경우 경기가 어렵다 보니까 좀 저렴한 거, 좀 싼 거, 그런 거 많이 찾으시죠. 그러다 보니까 라면을 갖다가 자주 드시는 분도 계시긴 하는데, 어떻게 보면은 라면에 좀 중독이 됐다고 해야 되나? 라면 되게 맛있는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요 라면을 좀 저렴하게 먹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까 합니다. 라면 중에서도 가장 많이 먹는 게 신라면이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 예, 농심의 신라면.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저도 뭐 여러 가지 라면을 갖다가 먹여보긴 하는데, 그냥 가장 무난한 게 좀 신라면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신라면은 국민 간식이기도 한데 보통 그 편의점에서 요즘 950원 정도 하더라고요. 뭐 1,000원 하는 것도 있긴 해요. 어떤 때는 마트 갔는데 편의점보다 <laughs> 더 비싸. 예, 1,000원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저기 좀 가격을 좀 보면서 구매하기도 하는데요. 1,000원짜리 라면을 반값에 먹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까 합니다. 여러분들 라면을 먹다 보면은 이렇게 스프가 여러 개 좀 생겨요. 그죠? 라면을 먹다 보면은 분말 스프가 이렇게 몇 개씩 생기는데 그 분말 스프 버리지 마세요. 여러분들 버리지 마시고요. 마트 가시면은 이렇게 라면 사리를 팔아요. 지금 보이는 거는 오뚜기 라면 사리인데 그래서 뭐 전골이나 찌개용으로 이렇게 넣는 그런 라면 사리인데 이 라면 사리는 스프가 없어요. 그냥 면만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 아까 라면 먹다 보면은 스프가 몇 개씩 남는다고 했죠. 그 스프를 여기다가 넣어가지고 먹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오뚜기 라면 사리는 얼마 정도 하냐면요. 보통 그냥 개당 한 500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오뚜기 라면 사리도요, 먹을만해요. 괜찮아요. 예. 그래서 저 나름대로 오뚜기 라면 사리를 많이 먹고 있었는데요. 오뚜기뿐만이 아니라 농심에서도 라면 사리를 이렇게 판매하고 있어요. 농심의 라면 사리는 더 싸요. 농심의 라면 사리는 개당 한 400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조금 더 싸니까 여러분들 한 번씩 골라서, 예, 돌아가면서 한번 먹어보세요. 브랜드마다 맛이 다르긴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농심이 맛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면발도 중요하지만 여러분들 스프 있죠. 스프 맛이 어떻게 보면은 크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이렇게 남은 스프를 이용해서 라면을 절반 가격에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이게 좀 강의를 나가다 보니까 어떤 곳에서는 수원에서 수업하기도 하고 영등포에서 수업하기도 하고 또는 인천 가서 수업하기도 하고 이렇게 강사다 보니까 여기저기 이렇게 돌아다니거든요. 그러다 보면은 아침은 여기서 먹고 점심은 저기가 먹고 저녁은 저기서 먹고 그러다 보면은 식당 가서 먹는 경우 되게 많거든요. 그러면은 예전에는 라면 하나에 2,000원, 3,000원 했는데 <laughs> 4,000원 이상 하더라고요. 라면 하나에 4,500원? 예. 그래서 왜 이렇게 비싸졌지? 물가가 엄청나게 오른 것 같아요. 밥값은 10,000원 하는데도 꽤 많고 10,000원 이상 하는데도 많고 7, 8,000원짜리는 옛날에 5,000원, 6,000원 하던, 예, 그런 게 이제 7, 8,000원 하고 물가가 너무 많이 오른 것 같아요. 그래서 도시락을 싸들고 다녀야 되나? 예, 라는 생각이 들긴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하루 그렇게 강의하러 돌아다니면서 먹는 밥값만 3만원 이상이니까 3만원에 3, 3은 9, 1년이면은, 아니, 한 달이면 90만원. 먹는 것만 그냥 밥값, 간식 빼고 밥값만 100만원 정도 들어가고 게다가 간식까지 합하면은 꽤 많이, 예, 올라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집에 있을 때, 예, 이렇게 조금씩 아껴서, 네, 조금 생활에 도움이 되시면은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공유해 드리고요. 또 여러분들도 나만의 짠돌이 비법 있다. 나는 이렇게 저렴하게 먹는다. 라는 방법이 있으시면은 꼭 여러분들 의견도 알려주시면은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이렇게 댓글에다가 나는 이렇게 저렴하게 먹어요. 나는 이렇게 공짜로 먹어요. 이런 노하우들 있죠? 그런 거 올려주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우리 또 봬요.